대부분의 학생들이 중학교 때까지는 인생의 목표를 마치 대학에 들어가는 걸로 생각하곤 하죠. 하지만 그랬던 학생들도 특성화고를 만난 뒤에는 취업으로 마음을 바꾸게 됩니다. 그만큼 특성화고에는 취업을 돕는 각종 교육 지원과 취업 정책이 있다는 건데요. 이혜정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제 인생에서 1차적인 터닝 포인트?
인생을 바꿔준 곳, 미래를 바꿔준 곳.
지혜 씨와 나은 씨가 학교를 찾았습니다. 졸업한 지 2년, 여상을 나와 금융권에 취업했으니 성공한 선배들입니다.
차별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만큼 내가 그 사람보다 그 업무에 대해서 역량을 키우고 그 사람보다 조금 더 많이 알면 그런 거는 다 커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받고 있어요.
생생한 취업 현장 이야기에 후배들의 귀가 열립니다.
저희 내부에서 연수도 받고 있고 제 직업 역량 개발.
실제로 저희가 일할 곳에 나가 있는 선배들이 와서 얘기해 주니까 더 와닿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두 선배의 학교 생활은 어땠을까? 노는 게 좋아 공부는 뒷전이던 시절, 지혜 씨의 담임 선생님이 북돋아준 용기는 취업의 밑거름이 됐습니다.
너는 이제 <clears throat> 학교 생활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뭐니? 이렇게 물어봤는데 뭐 외부 활동도 한 것도 아무것도 없었고 지금까지 허투루 학교 생활을 했구나. 그래서 선생님이 앞으로 도와줄 테니까 이렇게 믿고 학교 생활도 하고 열심히 취업 준비해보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취업하면서 경제적 자립도 가능해졌습니다.
우리 집에서 대학 등록금을 감당을 할 수 있을까? 저희 부모님은 일단 제 스스로가 할 수 있다는 점과 제가 또 오히려 생활비를 내는 부분에 있어서 훨씬 더 경제적으로는 편안해 하시는 것.
대학만 바라보고 달려온 학생들에게 특성화고는 고졸 취업이라는 다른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EBS 뉴스 이혜정입니다.
네, 이 특성화고를 통해서 먼저 꿈을 이룬 선배들이 후배를 찾아서 격려하는 모습 함께 보셨는데요. 이 두 학생들은 학교를 통해서 어떤 지원을 받아왔을까요? 이혜정 기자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요즘에는 특성화고에서 이렇게 취업에 대한 지원을 좀 잘 하나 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앞서 보신 것처럼 지혜 씨와 나은 씨는 대학을 가는 대신 취업을 통해 다른 삶을 선택했습니다. 일을 하면서 필요하다면 대학에도 진학할 계획입니다. 다양한 고졸 취업 지원 정책이 그 가능성을 돕고 있습니다.
우선 특성화고의 모든 학생들에게는 3년 동안의 입학금과 수업료가 전액 지원됩니다. 학비 부담이 없다는 것도 장점이고요. 산업 수요에 맞춘 실무중심 교육과정으로 취업을 돕고 산업체에서 현장 체험과 실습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자격을 취득할 수도 있습니다. 국비 해외 유학의 기회는 물론이고 병역 대체 복무와 특기병 제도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지원이 있으니까요. 잘만 활용한다면 그리고 좀 더 노력한다면 제 아무리 좁다는 취업문이지만 헤쳐나가는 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특성화고 확실히 뭔가 좀 든든한 힘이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취업에 있어서 말이죠. 네, 예정 기자 수고하셨습니다.